지금부터 IBS 인하대학교 방송국의 아침 정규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인하대학교 방송국은 본 대학의 이념과 전통을 수호하며 방송을 통해 인하인의 올바른 여론을 대변하고 대학 문화의 창달자로서의 임무를 다하고 있습니다. 아침 신문 브리핑입니다. 어제자 조선일보 헤드라인 기사입니다. 정의기억연대가 국고보조금 팔억 원가량을 국세청 공시에 누락한 데 이어 그 전신인 정신대 문제 대책협의회도 이억 육천여만 원을 누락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기부금과 국고보조금 등으로 운영되는 공익법인인 공식 회계자료에서 거액의 돈이 어디로 갔는지 알 수 없게 처리된 것입니다. 정신대 문제 대책협의회의 이천십칠 년 수익은 기부금 등을 합쳐 총 팔억 구천이백일만 원이었고 사업비로 지출한 돈은 칠억 오천사백삼십팔만 원이었습니다. 이렇게 쓰고 남은 돈이 일억 삼천칠백육십삼만 원인데 실제 장부에 기재한 잔여금융자산은 이천팔백칠십이만 원뿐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일억 팔백구십일만 원이 장부에서 사라진 것인데 이 돈이 어디로 갔는지에 대한 어떠한 설명도 자료에 없었습니다.
이에 한경희 정의기억연대 사무총장은 회계 부분은 외부 감사를 받기로 했으니 기다려달라고 밝혔습니다. 어제자 중앙일보 사회면 기사입니다. 방역당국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재양성자는 추가 감염력이 없는 것으로 결론 내렸습니다. 윤태호 방역총괄반장은 정례 브리핑에서 재양성자 및 접촉자에 대한 역학조사 결과 코로나십구 감염력이 있다는 근거는 확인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방역당국은 완치돼 격리가 해제된 확진자 중 다시 양성으로 판정된 사례가 발견되자 지난달 십사일부터 재양성자에게 확진 환자에 준하는 관리를 해왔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지난 십오일 기준 재양성자 총 사백사십칠 명 중 이들로 인한 재감염 사례가 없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더불어 재양성자를 대상으로 호흡기 검체에 대한 바이러스 배양 검사를 했지만 이 결과도 모두 음성으로 나왔다고 전했습니다. 아울러 앞으로 재양성자라는 용어를 사용하지 않고 코로나십구에 재차 확진될 경우 격리 해제 후 피씨알 재검출로 용어를 변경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어제자 경향신문 헤드라인 기사입니다. 오일팔 민주화운동 사십 주년을 맞아 계엄군이 저지른 광주학살의 진상규명 목소리가 다시 커지고 있습니다. 여권은 실효성 있는 진상규명을 위해 오일팔 진상규명조사위원회에 강제조사권을 부여하고 오일팔에 대한 왜곡을 처벌하는 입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문재인 대통령은 오일팔 민주화운동 사십 주년 기념식에 참여해 국가폭력의 진상은 반드시 밝혀내야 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또 문 대통령은 진상규명이 필요한 이유에 대해 처벌이 목적이 아니며 진실을 고백한다면 오히려 용서와 화해의 길이 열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해찬 대표는 광주에서 열린 당 최고위원회의에서 이십일 대 국회에서 헌법에 위배되지 않는 범위 내에 특별법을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광주학살 최종 책임자로 지목받는 전두환 씨 측 민정기 전 비서관은 사실이 아닌데 어떻게 사죄하란 것인가라고 반문했습니다. 지금까지 아침 신문 브리핑의 이소영이었습니다.
최근 들어 엠비티아이나 다양한 성격 테스트로 자신의 성향이나 기질을 파악하는 것들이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것 같은데요. 저도 한때는 그런 테스트에 과몰입할 정도로 푹 빠졌었죠. 처음에는 몇 가지 질문들로 내 성격을 단숨에 파악해버리고 나라는 사람을 텍스트로 읽는다는 게 너무 신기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나 이런 사람이야 하고 말하고 다니기도 했고요. 난 원래 경쟁하는 거 싫어해. 나는 모험 같은 거 즐기지 않아. 큰 변화가 없는 내 삶이 좋아. 라고 말이죠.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나를 표현하는 단어들 뒤로 숨기 시작하는 제 모습을 보았습니다. 원래, 본래, 애초에. 처음부터 나는 이런 사람이라는 핑계로 내가 고쳐나가야 할 것들, 내가 해야 할 것들을 피하기 시작한 것이죠. 또 어쩌면 나만의 프레임을 만들어서 나를 구깃구깃 집어넣고 있었는지도 몰라요. 나 스스로가 자신의 한계를 만들고 있었던 것이죠. 자신의 성향을 이해하되 원래라는 단어에 자신을 가두지 않는 것. 그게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푸른 숲속에 덩그러니 놓여진 낡은 미술관, 그리고 그 옆에 있는 빨간 우체통. 이 우체통에는 차마 보내지 못해 수취인 불명이 되어버린 편지가 있답니다. 우체통 너머 여러 예술가들의 닿지 못한 이야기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편지 속 예술을 꺼내보는 시간, 미술관 옆 우체통. 토이 김면우의 내가 너의 곁에 잠시 살았다는 걸 듣고 본격적으로 시작할게요. 테오, 나는 지금 아르레 강변에 앉아있지. 욱신거리는 오른쪽 귀에서 강물 소리가 들려오네. 별들은 알 수 없는 매혹으로 빛나고 있지만 저 맑음 속에서 얼마나 많은 고통을 숨기고 있는 건지. 이 강변에 앉을 때마다 목밑까지 출렁이는 별빛의 흐름을 나는 느낀다네. 테오, 내가 계속 그림을 그릴 수 있을까? 흔들리듯 가라앉듯 자꾸만 강물 쪽으로 무언가 빨려 들어가고 있네. 강변의 가로등, 푸른 대기를 뚫는 별빛. 고통스러운 것들은 저마다 빛을 뿜어내고 있다네.
오늘 편지의 주인공, 누구인지 짐작이 가시나요? 네, 맞습니다. 바로 후기 인상주의 미술의 거장 빈센트 반 고흐입니다. 미술가를 알아보기 전 후기 인상주의 미술부터 알아보기로 할게요. 후기 인상주의라고 하면 초기 인상주의랑 뭐 다를 게 있겠어? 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결이 굉장히 다르답니다. 이 사조는 인상파의 영향을 받았으면서도 차츰 그 영향에서 벗어나서 그들만의 개성적인 방향을 모색하고자 했어요. 즉, 내부의 인상주의를 수정하려고 한 경향을 후기 인상주의라고 할 수 있죠. 그들은 무계획하고 무분별하게 보이는 인상파의 작품을 보다 본질적이고 체계적으로 만들고 싶어 했는데요. 좀 더 견고하고 과학적인 회화를 위해 점묘법으로 그리거나 물체의 실재감과 공간 구성을 추구하거나 강렬한 색과 붓끝으로 빛과 색채에 담긴 감각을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이들은 어디까지나 개별적이었으며 집단으로서의 공통점은 없다는 게 특징이죠. 후기 인상주의는 이후 이십 세기 미술 양식인 입체주의와 초현실주의 같은 개인주의적인 미술 사조를 만들어내는 기반이 되었습니다. 이때 유명했던 예술가로는 폴 세잔, 폴 고갱, 조르주 세라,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빈센트 반 고흐입니다. 이쯤에서 볼빨간 사춘기에 가리워진 길 듣고 계속 이어갈게요. 후기 인상주의의 대표적인 화가 빈센트 반 고흐는 천팔백오십삼 년 삼월 삼십일 네덜란드에서 태어났어요. 예상외로 어릴 때의 고흐는 그냥 평범한 아이였답니다. 오히려 미술가보다는 파브르 같은 곤충학자가 되고 싶다고 말하기도 했죠. 하지만 고흐는 중간에 학교를 자퇴하게 되는데요. 자퇴한 이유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다수의 학자들은 이때 고흐가 정신장애나 발작이 있지 않았을까 추측하고 있습니다. 다들 익히 아시다시피 고흐의 집안에는 정신병력이 있었던 만큼 고흐 또한 상당히 우울했거든요. 그러던 그에게 화랑에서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이때부터 고흐는 화가의 길로 들어서게 되고 파리에서 본격적으로 활동하게 되는데요.
사실 고흐에 대해 얘기하려면 몇 날 며칠이 걸릴 정도로 그에 대한 이야기는 많고 많지만 오늘은 그와 그의 동생 테오에 대해 얘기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작품을 감상해볼까요? 파란 하늘 위에 은하수가 흐르는 밤, 별들이 불꽃처럼 터지고 마구 소용돌이치며 쏟아져 내리고 있고요. 아주 커다란 사이프러스 나무는 하늘을 찌를 듯이 솟아올라 있습니다. 그에 비해 마을은 아주 조용하고 고요한 밤을 보내고 있네요. 무슨 그림인지 짐작이 가시나요? 맞습니다. 모두에게 익숙한 고흐의 별이 빛나는 밤인데요. 이 그림이 그려진 시기는 고흐가 이 세상을 떠나기 십삼 개월 전, 고갱과 다투고 귀를 자른 이후 생레미의 요양원에 있을 때였습니다. 고흐는 자신의 정신적인 건강이 아직 회복되지 않았다고 느끼고 스스로 자처하여 입원했는데요. 고흐의 동생 테오는 형에게 편지를 보내옵니다. 편지상으로는 형의 정신적 건강에 아무 문제를 못 느끼겠어요. 이번 일은 예방 차원의 조치라고 믿고 싶어요. 형의 헌신적인 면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혹시나 형이 다른 사람에게 폐가 되는 걸 걱정해서 그런 결정을 한 것이 아닐까 싶어요. 건강 악화로 인해 우울증이 온 고흐는 이때까지의 그림에 스스로 혹평하거나 비관하는 일도 많았는데 테오가 보내오는 편지들을 통해 힘을 얻으면서 다시 그림을 그리다가 이 작품이 탄생했다고 합니다. 그의 그림 속 별들을 보고 있으면 열망에 차 있는 느낌이 드는데요. 어쩌면 그의 동생 테오의 지지로 얻은 고흐의 열정이 담겨있기 때문 아닐까요? 방금 들으신 노래는 치즈의 조별과제였습니다. 앞에서 이야기했던 일화를 보면 형에 대한 동생 테오의 사랑이 느껴지는데요. 테오는 어릴 적부터 고흐의 든든한 기둥이 되어주었다고 합니다. 생전에 고흐는 작품성을 인정받지 못했기 때문에 자신의 그림에 대한 좌절감 혹은 회의감이 컸는데 그럴 때마다 테오는 늘 용기를 주고 때로는 따끔한 충고를 아끼지 않았죠. 심지어 테오는 자신의 아들에게 형의 이름을 딴 빈센트라는 이름을 붙여주기도 했답니다.
천팔백구십 년 고흐는 자신의 쇠약해진 몸과 정신을 이겨내지 못하고 리볼버로 자살을 시도하게 됩니다. 다행히 심장을 아슬아슬하게 빗나가서 즉사하지는 않았지만 총알에 의한 감염으로 이틀 후에 결국 숨을 거두게 되죠. 테오는 어머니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형의 죽음이 제게 얼마나 큰 슬픔을 안겨주었는지 상상도 못하실 거예요. 형은 제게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유일한 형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죽음에 충격을 받은 아우 테오 또한 정신병이 생겨 형이 죽은 지 육 개월 후에 자신의 형 곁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천구백십사 년 자신의 남편이 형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옆에서 지켜봤던 테오의 아내가 그의 시신을 고흐 옆에 옮겨주었죠. 불행했던 삶을 살았던 고흐와 그런 형을 사랑했던 테오. 그들의 우애는 언제 들어도 애틋한 것 같습니다. 오늘의 이야기 재밌게 감상하셨나요? 후기 인상주의 미술의 거장 빈센트 반 고흐는 말했죠. 가장 어두운 밤도 언젠간 끝나고 해는 떠오를 것이다. 평생을 불행 속에 살았던 고흐. 매일 밤 해가 뜨길 기도하는 그의 간절한 마음이 느껴지지 않으신가요? 고흐의 삶이 불행했지만 그의 작품은 세대를 아우르는 명작이 된 것처럼 지금이 비록 어둡다고 해도 여러분들 삶엔 언젠가 해가 떠오를 겁니다. 장윤주의 플라이 어웨이 들으며 이번 주 미술가녀 우체통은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는 어떤 편지가 도착해 있을까요? 많이 기대해 주세요. 지금까지 제작의 한솔지, 기술의 박성필, 진행의 전 이소영이었습니다.
기분 좋은 설레 운동화 끈을 매고서
고맙습니다.
떠나는 내 뒷모습 초라해 보이지만 바람은 떨어 내 맘도.
지금까지 여러분께서는 IBS 인하대학교 방송국의 아침 정규방송을 들으셨습니다. 다음 정규방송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여기는 참된 방송 인하대학교 방송국입니다. IBS.